안녕하세요, 두신령입니다. 오늘 아침 먹으려고 이렇게 장을 봐왔는데 어? 이렇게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 불은 너무 자꾸 흔들려가지고 불은 좀 꺼놓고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좀 다크하잖아요. 오늘 이렇게 딱 진짜 한 끼 할 거 사와봤는데 호주지만 제가 한국 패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발판해서. 이거 참고로 팔 불인데 팔 불 얼마야? 한 칠천 원 하죠? 이거 제가 기부하겠습니다. 혹시 제 룸메, 룸메가 아니고 짐메이트지. 같이 사시는 분들한테 어, 두신령 주소 보내줬기 때문에 영상으로라도 생색을 내야 좀 알 것 같아서. 딱이네, 사이즈. 조금 작네. 이것도 육 불밖에 안 해. 한 오천 얼마, 오천 몇백 원. 탄수화물스. 이건 이제 뭐랄까, 드립이 생각 안 나네. 과일 하나 먹고. 이게 개꿀 no sugar인데 이게 육, 육 점 몇 센트던데 하여튼 칠 센트 돼요. 칠 센트. 엄청 싼 거죠. 약간 노브랜드 느낌이야 이게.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국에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최고잖아요. 다시 중간으로 가야 돼. 집게가 없습니다. 야, 좀 고기 뷔페 비주얼인데 진짜 한 이십 년 넘은 웨딩? 웨딩홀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엄청 오래된 결혼식장 그 뷔페 그런 느낌? 좀 신맛이 덜하긴 하네. 싼 게 비지떡이네. 전 비지떡만 먹겠습니다. 뭐 이렇게 하던데 먹방 유튜버. 보이시죠? 육즙 떨어지는 거. 가격 생각하면 아, 이 정도면 괜찮다. 김밥 괜찮네. 참치를 아끼지 않은 그런 느낌? 좀 질기긴 하다. 제가 못 구워서 좀 질기긴 하네요. 근데 보시면 이것도 괜찮아. 응? 딱 적당한 그 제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런 느낌인데 음, 디저트까지. 어, 이렇게 생겼냐? 움직이지도 않네. 아, 솔직히 좀 배부르긴 한데. 오, 약간 푸딩 느낌? 이거 잘 기억하세요. 이거. 전 이거 오늘 이후로 절대 안 먹을 겁니다. 뒤처리까지. 이야, 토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도 많고 플러스 날씨도 좋아서 제가 오늘 일하러 가는데 오늘은 좀 시간 쪼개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계획 있게. 와, 오늘 날씨 좋다. 아, 저 농구 하나도 모르는데 이런 거 보면 괜히 하나 사고 싶습니다. 와, 색깔 봐. 휘황찬란하다. 난 참새, 여긴 방앗간. 오, 진한 파란색 반팔 있으면 하나 사고 싶은데. 아니 왜 말 걸어. 혼자 천천히 보려고 했는데. 아, 없네, 없어. 비싸다, 비싸. 어, 이거 자켓 괜찮지 않습니까? 어, 반팔 사러 왔다가 색 밝은 자켓 하나 사고 갑니다. 여기 베이글 샵, 음, 베이글 가게 있거든요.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. 밤에 한번 먹을 때 있으면 카메라 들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이야, 사람 진짜 많아. 아니 근데 호주 애들은 왜 이렇게 다 울프 컷이라고 하나요? 뒷머리만 기르는 거? 저게 엄청 유행인가 보네, 학생들 사이에서. 와, 여유 좋긴 좋다. 이 여유를 뒤로하고 전 오늘 접시 닦으러 갑니다. 아, 접시, 접시도 닦고 불판도 닦고. 아, 그래서 이거 제가 자켓 색이 어, 저거 어디서 봤나 했더니 그 범죄도시 투 있잖아요. 거기서 강해상 자켓 색이네. 내가 그래서 아, 어쩐지 <laughs> 손석구가 뭐하면 그냥 다 따라하고 싶더라. 헬스장 갑니다. 여긴 나의 일터입니다. 여기는 뭐 이거 숯통이라고 하나? 숯 접시? 여기다 숯 다 채워야 돼요. 오늘 왜 이렇게 많냐?
이것도 당연히 닦아야 될 거. 네, 숯 다 채웠죠. 이제 시작입니다. 이제. 아, 이게 이게 펄펄 이게 이게 밤하늘의 펄이다. 아, 아, 오늘도 해냈다. 이제 여기서 끝날 때까지 설거지하다가 집 가면 됩니다. 신발 하나 버렸다. 그냥 라면 하나 공짜로 주셨다. 안녕하세요. 아우. 힘들었던 하루를 끝내고 오늘은 이발 좀 하러 갑니다. 음, 어차피 이발하고 바로 몸에 밥 주러 갈 거라 머리는 가서 감겨달라고 하겠습니다. 이야, 날씨가 이렇게 좋을 수가. 집에서 나온 지 일 분 만에 바로 미용실 보입니다. 제 생활권이 다 이 근처에 있어요. 어, 한 오백 미터 안에 헬스장도 있고 일하는 데도 있고 저기 이발소도 있고. 여기 저 디이엠, 디투엠 변신하고 올게요. 어, 아침부터 바쁘셔. 와, 환해졌다, 환해졌어. 남캠 해야겠는데? 또 이발하고 어, 머리에 잼도 발라주셨는데, 그래서 브런치나 먹고 운동 가겠습니다. 좋긴 좋죠? 제가 뭐 주에 많이 일하는 건 아닌데 또 일하다가 쉬니까 기분 좋긴 하네요. 여가 시간에. 이게 서양의 아침이란 말인가? 와, thank you very much. 이게 그 조튜브, 조튜브님이 맨날 드시는 그 피콜로? 진한 라떼라고 해야 되나? 음, 이거 봐요. 야, 후라이 왜 이렇게 잘해?
오늘 오전에 할 일 저녁으로 살짝 미루고 오늘 낮에는 좀 산책 겸 여기 아웃도어 브랜드 파타고니아 아울렛이 있대요. 거기 가서 한번 farming 한번 해보러 가보겠습니다. 그렇게 싸다던데, 물론 사진으로만 보면은 네, 뭐 어떤 제품이 있는지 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 뭐 선물로 사도 되고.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네. 야, 무슨 골목이야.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. 아, 한정거장 전에 내렸네. 아, 날씨 좋다. 그거 아시죠? 할 말 없으면 날씨만 계속 운운하는 거. 소개받을 때 안녕하세요, 뭐 하세요? 날씨 참 좋네요. 뭐 몰려있는 건가? 로드샵이. 어, 여기? 와, 뭐야, 구제샵인가? 할인 이 정도면 많이 하는 거 아닌가? 흡사? 로키 마운틴? 여자 건데 이건 가격이 안 나와 있네. 한 사백 불 하는데 이백사십 불. 오백사십 불인데 한 삼백삼십 불. 대박. 와, 등산용품 여기 이쪽에 있다. 어, 이것도 있어. 기본적으로 세일을 좀 많이 하네. 뭐 예를 들어 요 라이트 다운 산다 한다. 삼백사십 불, 이백사십 불, 이백사십 불. 싼 거 아닌가? 파타고니아 옷을 안 사봐서 잘 모르겠네. 아, 여기 있다. 한 쉘 자켓 쪽 한번 봐보겠습니다. 오백 불짜리 한 삼백 불. 야, 이거 방수 굉장히 잘해 보이죠? 칠백 불짜리 사백이십 불. 대충 한 이백 불은 싸네. 이 바지도. 야, 이건 바지가 육십오만 원이야? 근데 사백 불, 육백오십 불짜리 사백 불. 파타고니아 하면 또 뭐 후리스 아니겠습니까? 야, 구만 원? 원래 이 정도 가격인가? 근데 이걸 안 사봐서 모르겠네. 야, 이건 팔십사 불이야? 요런 거 많이 입지 않나?
십구만 원짜리. 이건 별로 할인율이 별로 없네. 바람막이류가 좀 할인을 많이 하네. 이 색도 이쁜데 너무 커요. 투엑스라지. 어, 이건 좀 내 사이즈다. 삼백오십 불짜리 한 이백 불에 파는데. 아, 근데 내가 이게 여기가 뭐가 좋은지 모르니까. 음, 이건 아톰 같은데? 파타고니아로 치면 아톰. <gasps> 와, 이것도 많이 해. 아, 한국 갈 때 이런 거, 지금 한국 엄청 춥다는데. <gasps> 이것도 한 이십사만 원 하네요. 이십사만 원. 와, 이거 진짜 따뜻하겠다. 아, 요런 스타일 남자 거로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여자 거밖에 없어. 아, 이거 티 귀엽다. 링거 티. 일단 사만 원. 파타고니아 바지 삼만 원. 후리스 이런 종류는 많지는 않고 보다시피 이제 바람막이 이런 거는 엄청 많네, 종류가. 특히 고어텍스로다가. 한국에도 아울렛이 있나? 저 파타고니아? 뭐 사진 않았는데 여기 뭐 근처 사시는 분들 한번 와보려면 와보세요. 와, 여기 뭐야? 한국 분들 오면 딱 좋아할 감성. Excuse me. 토르 맥주. 근데 일하시는 분 존잘입니다. 야, 밖에서도 마실 수 있네. 어, 잘생기셨어. 아, 근데 이거 너무 비싸요. 이거 한 만 이천 원에 이게. 카페에서 맥주 파는 데 가면 한 만 원 하지 않나요? 나 술을 안 먹어서 한국에서. 어우, 더워요. 어, 갑자기 한국 음식점. 야, 높다, 높아. 야, 아이 쇼핑하고 이제 공원 왔는데 무슨 공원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시원하다, 시원해. 여기 한국이었으면 잼민이들 엄청 막 뛰어놀고 그럴 텐데 역시 사람이 그냥 무작정 쉬는 것보다 어느 정도 일하면서 쉬는 게 훨씬 감사함도 느끼고 좋습니다. 뭐 하루를 조금 더 빽빽하게 보낸다고 해야 되나? <coughs> 어, 여기 호그와트가 있네. 전 참고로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밖에 안 봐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잘 알지 못합니다. 세종문화회관.
어, 한국 분이신가? 봉준호, 손흥민, 두신령, 한국 분은 아닌 듯. 여기 좀 전에 말한 베이글집 salmon인데 이렇게 프레즐, 이거 프레즐이라고 하나? 이것까지 줍니다. 오, 이건 제 입맛인데 아, 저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 하루가 잘 풀릴 것 같은 그런 생각까지 드네요. 아, 이건 좀 과장이다. 이건 좀 과장이고 아무튼 맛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 낮에 나마비루까지 한잔 해가지고 집에서 한 두 시간 있다가 저는 몸에 이제 밥 좀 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한국 추운데 추위 조심하시고 멜버른에서 파타고니아 좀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울렛 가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저 좀 싸긴 싸가지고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또 뵙죠.